한화 이글스 33년 만의 기적. 시즌 40승 고지 정복하며 우승 꿈 활짝. 역사적 순간 대전 볼파크에서 터져나온 환호성, 대전 한화생명볼파크가 들썩였다. 6월 12일 밤 1만 7천 관중이 운집한 홈구장에서 한화 이글스가 두산 베어스를 3대2로 제압하며 33년 만에 대기록을 수립했다. 시즌 40승 선착이라는 역사적 이정표를 세운 것이다. 1992년 빙글레 이글스 시절 이후 실로 33년 만에 달성한 이 기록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오랜 세월 팬들이 기다려온 부활의 신호탄이자 진정한 강팀으로 거듭나고 있음을 증명하는 상징적 순간이었다. 극적 승부의 서막, 초반부터 불꽃 튀긴 공방전, 경기는 시작부터 예사롭지 않았다. 두산이 1회 초 기습적으로 선제 공격을 가해왔다. 정수빈과 오명진의 연속 안타로 만든 무사 1, 2루 상황에서 양의지가 중견수 뒤로 깔끔한 적시타를 작렬시켰다. 정수빈이 홈플레이트를 밟으며 두산이 1점을 선취했고 이어 김재환의 2루수 땅볼 타점으로 추가점까지 뽑아내며 2대 0으로 앞서 나갔다. 관중석에서는 탄식이 새어나왔지만 한화는 곧바로 반격의 칼날을 빼들었다. 1회 말 하주석이 사구로 출루한 뒤 노시환이 극적인 동점포를 작렬시켰다. 로그 투수의 124km/h 커브볼을 정확히 포착한 노시환의 배트에서 터져나온 115m 비거리 좌월 홈런이었다. 15경기 만에 터진 시즌 12호 아치가 순식간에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렸다. 긴장감 속에서 펼쳐진 투수들의 예술, 동점 이후 양 팀은 팽팽한 투수전을 펼쳤다. 한화의 선발 엄상백은 5이닝 동안 99를 소화하며 4피안타 9탈3진의 호투를 선보였다. 특히 2회와 3회에는 두산 타선을 연속 3자범퇴로 막아내며 마운드를 장악했다. 두산 타선은 여러 차례 득점 기회를 잡았지만 결정적 순간에서 아쉬움을 삼켰다. 4회 초 김재환의 2루타로 득점권 기회를 만들었으나 후속 타자들이 모두 범타에 그쳤고 5회 초에도 2사 2루 상황에서 오명진이 삼진으로 물러나며 추가 득점에 실패했다. 한화 역시 여러 차례 역전 기회를 놓쳤다. 4회 말 1사 1, 2루 상황과 5회 말 1사 2루 기회에서 모두 무득점으로 마감하며 아쉬움을 달래야 했다. 7회 운명을 가른 결정적 한방, 길고 긴 접전은 7회 말에 이르러서야 결론이 났다.
한화는 이진영의 중견수 뒤 2루타로 기회의 문을 열었다. 김태연의 희생번트로 주자를 3루로 진루시킨 뒤 최재훈이 4구로 걸어나가 1-4-1, 3루의 절호 기회를 만들어냈다. 이 순간 등장한 것이 바로 이원석이었다. 팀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타석에 선 이원석은 침착하게 중전 적시타를 작렬시켰다. 3루 주자가 홈으로 달려들어오며 한화가 3대2로 역전에 성공하는 순간이었다. 볼파크는 순식간에 환호성으로 가득 찼다. 33년 만에 40승을 향한 마지막 관문이 열린 것이다. 숨막히는 9회, 김서현의 완벽한 마무리. 하지만 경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8회 초 두산이 강력한 반격을 시도했다. 정수빈의 안타와 김재환의 볼넷으로 2-4-1, 1루를 만든 뒤 대타 김인태마저 사구로 출루하며 2-4 만루의 절체절명 위기가 조성됐다. 이때 한화 벤치는 과감한 결단을 내렸다. 마무리 투수 김서현을 조기 투입한 것이다. 압박감 속에서도 김서현은 흔들림 없이 케이블을 2루수 땅볼로 처리하며 위기를 넘겼다. 9회 말 마지막 수비에서도 두산의 반격은 계속됐다. 선두타자 이유찬이 좌전 안타를 날렸고 이선우와 김민석이 연속 안타를 치며 1-4-2, 3루의 위험천만한 상황이 연출됐다. 하지만 김서현은 진정한 마무리 투수의 면모를 보여주었다. 정수빈과 오명진을 연속 삼진으로 잡아내며 경기를 완벽하게 마무리했다. 시즌 18세이브를 기록하며 팀의 역사적 승리를 지켜낸 것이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낸 기적의 순간, 이날 경기의 진정한 주인공은 관중석을 가득 메운 한화 팬들이었다. 전석 매진을 기록한 1만 7천 관중은 9이닝 내내 팀을 응원하며 선수들에게 힘을 불어넣었다. 시즌 누적 홈 매진 경기가 30경기에 달할 정도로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는 팬들의 열정이 선수들의 플레이에 고스란히 전해졌다. 특히 노시환의 동점 홈런이 터진 순간과 이원석의 역전타가 나온 장면에서는 볼파크 전체가 하나가 되어 환호했다. 33년을 기다린 보람을 느끼게 해주는 감동적인 순간들이었다. 선수들의 빛나는 활약상, 이날 승리의 숨은 공신들을 빼놓을 수 없다. 노시환은 15경기 만에 홈런으로 팀 분위기를 끌어올렸고 이원석은 결정적 순간에 승부처를 장악하는 클러치 히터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투수진도 훌륭했다. 선발 엄상백은 5이닝 동안 안정적인 피칭으로 팀의 발판을 마련했고 박상원을 시작으로 한 계투진이 무실점 릴레이를 완성했다. 특히 김서현은 8회와 9회 연속 등판하며 팀의 승리를 완벽하게 지켜냈다. 두산의 5연패 늪, 대조적인 명암, 반면 두산 베어스에게는 쓰라린 밤이었다. 이번 패배로 5연패라는 불명예를 안게 된 두산은 시즌 중반 부진의 늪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다.
초반 2점을 선취하고도 승리를 놓친 아쉬움이 클 수밖에 없다. 특히 여러 차례 득점 기회를 잡고도 결정적 순간에서 범타를 남발한 점은 두산이 극복해야 할 과제로 남았다. 타선의 집중력 부족과 클러치 상황에서의 아쉬운 모습이 연패 행진의 주요 원인으로 분석된다. 앞으로의 전망, LG와의 대결이 관건, 40승을 달성한 한화는 이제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 13일부터 시작되는 LG 트윈스와의 홈 3연전이 시즌 향방을 가를 중요한 분수령이 될 전망이다. 현재 선두를 달리고 있는 LG와의 직접 대결에서 좋은 결과를 얻는다면 우승 경쟁에서 한 발 더 앞서 나갈 수 있을 것이다. 특히 홈에서 치르는 경기인 만큼 팬들의 뜨거운 응원을 등에 업고 또 다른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진다. 33년 만에 쾌거가 주는 의미. 한화 이글스의 시즌 40승 선착 달성은 단순한 승수 기록을 넘어서는 의미를 지닌다. 오랜 세월 고전을 면치 못했던 팀이 진정한 강팀으로 거듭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다. 1992년 빙글레 이글스 시절의 영광을 되찾기 위한 긴 여정에서 중요한 이정표를 세운 것은 분명하다. 선수들의 기량 향상과 더불어 체계적인 팀 운영, 그리고 무엇보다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다. 앞으로 남은 시즌에서 한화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33년 만에 되찾은 강팀의 위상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분명한 것은 이날의 승리가 한화 이글스 역사에 길이 남을 특별한 순간이라는 점이다. 팬들과 선수들이 하나가 되어 만들어낸 이 기적 같은 순간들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기를, 그래서 더 큰 꿈을 향해 날아오르기를 기대해본다. 한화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과 코멘트 모음, 우당탕탕 세이브 편안하게 하자고, 뭔가 마지막에 많이 생략됐네. 한국의 채프먼 김서현 풀 응원가 공개 기원 NN1차. 한화가 그동안 두산한테 많이 약했던 건 아는데 20년 넘게 스윕 한 번을 못했었구나. 올 시즌 진짜 되는 시즌이다. 정규리그 1위 가자. 한국의 채프먼 공 날라가는 소리 보소. 곡을 물고 나오는 모습 때문에 어제인 줄. 루틴이구나. 지금까지 플로리얼을 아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김서현 구간이 많이 편집된 듯 하네요. 오늘 홈런 하나 쳤다고 아무것도 안 바뀐다. 노시환 나가라, 반드시 나가라. 롯데건 어디건 다 상관없다. 팀 분위기 해치지 말고 나가라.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선수 소식에 대한 더 많은 업데이트를 받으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